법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삼귀 반야심경 봉독.
반야바라밀다심경 관자재보살행심반야바라밀다시조견오온계공도일체고액사리자색불이공공불이색 색즉시공공즉시색 수상행시역불여시사리자시제법공상불생불멸불구부정부정불감시고공중무색무수상행식 무한이비설신의 무색성향미촉법 무한계내지 무의식계 무무명영무무명진 내지 무노사영무노사진 무고심별도 무지영무덕이무소득고 오리살타의 반야바라밀다보신무가의 무가의 고무유공포 원리전도몽상 구경열반삼세제불의 반야바라밀다보득아욕따라 삼약삼보리 고지반야바라밀다 시대신주시 시대명주 시무상주 시무등등주 정제일체고 진실불어 보설반야바라밀다주 적설주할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아제 아제 바라아제 바라승아제 모지사바.
정법가
신스승님 사자자의 오르사 사자부를 하소서 감로법을 주소서. 예인연을 이어서 새 인연을 맺도록 대자비를 베푸사 법을 써라.
큰스님께 삼배를 올리겠습니다.
대강강물화엄경 용수보살약장계 나무화장세계 비로자나진법신 현대설법노사나 석가모니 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간일체 대대성 근본화엄전법륜 대인삼매세력고 고연보살제대중 직금강신 신중신 독행신중 도량신 주성신중 주지신 주산신중 주림신 주약신중 주가신 주하신중 주해신 주수신중 주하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하수라 가루라왕 빛나라 마후라가야차왕 세계용왕 구간다 은달바왕 월천자 일천자 중도익천 야마천왕 도솔천 화락천왕 타화천 대범천왕 광음천 변정천왕 광가천 대자재왕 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회공덕 금강당 금강당극 금강해 광명당극 수미당 대덕성문사리자 법여비구해각등 우가세장 우가리 선제동자 동남여 비수무량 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식 문수사리 최제일 더분해운 선주성 미가해탈여해당 유사비목구사성 성렬바라자행여 연자제 주동자 구조부가명지사 법고계장여보안 무연조강대강화 부동부가변행해 우바라화장자이 아시라선무상성 사자인신파수미 이실지라거사이 단자제존 여정치 대천안주 주지시 가산바연주야시 도덕정광주야시 이목관찰 중생시 고구중생묘덕시 적정험해주야시 수호일체주야시 대부수화주야시 대원정진역구호 묘덕원만구간여 마야부인 천주강 연우동자 중해가 연성경고해탈장 묘월장자 무성군 재적정바라문자 덕생동자 유덕녀 미륵보살문수덕 보현보살미진유 거차법회운진내 상수비로자나불 어연화장세계해 도화장음대법류 시방허공제세계 역구여시상설법 육육육사급여상 일십이일역구일 세주묘음열애상 보현삼매세계성 화장세계 노사나 열애명호사성계 강명각품 문명품 정행현수 수미정 수미정상계참품 보살십주범행품 발심공덕명법품 불설야마천궁품 야마천궁계참품 십행분여무진장 불설도설천궁품 도설천궁계참품 십대향급 십지품 십정십통십인품 품여수량 보살주처 불부사 열애십신상해품 열애수호 공덕품 고현행검 열애출 이세간품 입법계 십이십만 개송경 삼십구품 원만교 공송차경신수지 조발심시변정가 안자여시국도예 시명비로자나불 법성원융무이상 제법부동본래적 무명무상절일체 정지소지비여경 진성심심법미묘 불수자성수연성 일중일체 다중일 일적일체 다적일 일미진중함시마 일체진중역여시 무량원법적일령 일령적시 무량법 구세십세 호상적 인불잠양격별성 조발심시변정가 생사열반상공화 이사명령무분별 십불보현대인경 명인해인삼매중 건출여의부사리 우보익생만허고 중생수기덕이 시고행자환본제 가식망상필부덕 무연성교차결의 비가수분덕자량 미다라미 무진보 장엄법계 실보전 중자실제 중도상 불해부동명이유.
어, 오늘은 유인문이 몇 가지 되죠. 어, 제가 신문에 난 것은 뭐 볼 거 없고 그냥 한번 읽어보면 되고, 어, 조선일보의 사람들이라고 <clears throat> 하는데 구십팔 세 시단에 등단한 어, 할머니 시바다 도요라고 하는 할머니인데 백 살에 돌아가셨어요. 어, 그러면서 이제 어, 신문에 이제 크게 났는데 시를 그동안 써가지고 구십팔 세 시인으로 등단을 했습니다. 음. 여기 뭐 우리 <clears throat> 팔 학년 몇이 있다고 대단히 자랑하는데 명함도 못 내겠네 이제. 예. 그리고 그 왜 이런 것을 우리가 같이 이렇게 한번 되새겨 보는가 하면은, 어, <clears throat> 금강경에 보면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사상이 있는데 그 가운데 이제 제일 이제 끊기 쉬운 것이 수자상 제일 끝에 있는 거예요. 아상, 인상, 중생상, 수자상. 수자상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나이에 대한 그런 그 의식입니다. 나이에 대한 의식. 뭐 젊으면 젊었다고 하는 의식, 늙었다면 늙었다고 하는 의식. 이제 그것을 이제 수자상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어, 불교에서는 다시 말해서 부처님이 깨달으신 그 안목으로 보면 사실은 우리가 그런 그 나이에 대한 상을 가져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가질 만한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착각을 해가지고 괜히 에, 나이를 덜먹거리고 나이를 자꾸 이제, 어, 의식을 해서 그렇지, 사실 좀 투명한 눈으로 보면은, 어, 사람이 나이를 뭐 얼마를 먹었든지 나이에 대해서 그 의식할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을 부처님은 깨달으셨어요. 그래서 이제 그 상을 없애라 하는 거죠. 물론 뭐 아상, 인상, 중생상도 마찬가지고요. 어, 불교를 우리가 그 공부하면서, 어, 우리 삶에 대한 그 관점을 하나씩 하나씩 이제 바꿔가고 고쳐가는 것인데, 현상은 변함이 없습니다. 어, 나이를 먹어가는 것은 뭐 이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건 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나이에 대한 인식, 어, 생각, 이건 우리가 얼마든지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제대로 이제 파악만 하면은 얼마든지 어, 제대로 바꿀 수가 있다. 그래서 이제, 어, 뭐, <clears throat> 저야 뭐, 어, 자주 말씀드리는 것이지만은 절대 나이에 대해서 의식하지 말고, 특히 불교인일수록, 어, 우리의 삶은 일회적인 것이 아니라 영원한 것이다. 어, 오늘이 있고 어제가 있어서 오늘이 있고 오늘이 있어서 또 내일이 있듯이, 예, 우리의 삶도 그와 같다. 내일의 삶이 우리가 좀 더, 어, 바람직한, 오늘보다 더 나은 삶이 되려면은 오늘 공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어, 오늘 성인의 가르침을 좀 더 깊이 이해하고 그것을 실천하려고 하는 그런 그 마음이 있을 때 내일의 삶은 훨씬 더 가치가 있고, 어, 빛납니다. 그와 같이 금생의 삶이 아주 <clears throat> 제대로 성인의 가르침대로 살아간다면 다음 생 삶도 역시 그것이 연속되니까, 그래서 다음 생의 삶을 위해서라도 금생에 우리가 죽는 순간까지도 열심히 정진하는 그런 자세, 그밖에 달리 다른 거 없어요. 답은 그거야. 죽는 순간까지 열심히 정진하는 자세. 음. 그러한 것을 우리가 이런 데서도 어, 참, 그, 뭐, <clears throat> 제가 뭐 백마디 이야기하고 경전에서 뭐 천마디 말한 것보다도 실질적으로 우리 시대를 함께 사는 사람 중에 이런 사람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보여주는 거, 이게 참, 어, 훨씬 믿음이 가고, 어, 아, 참, 한 생각만 돌이키면, 음, 내 나이가 얼마가 됐든지 무엇이든지 할 수 있구나, 뭐든지 내 마음만 먹으면 할 수 있구나 하는 것을, 음, 이렇게, 음, 알 수가 있다고 하는 그런 뜻에서 이제, <clears throat> 어, 보여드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 염화실, 어, 월간지, 에, 화엄경 살림 삼십오 차, 이건 이제 스님들이 화엄경 공부하는 것을, 어, 원문도 싣고 거기에 이제 해설도 싣고 등등, 어, 내용을 실은 것인데요. 그 첫 페이지 그 저기 저 그림, 참 그림이 아주 깨끗하게 아주 잘 실렸습니다. 우리 덕운 해운 선주성 이렇게 이제 어, 약향제를 방금 외웠는데 그 밑에 해석 보면 두 번째 그림입니다. 문수 진암도찬, 어, 두 번째 그림 선재동자가 덕운 비구를 친견하다. 저 위에 이제 묘봉산 위에 이렇게 <clears throat> 산도 묘봉산이에요. 산 위에 이렇게 계시는 분은 덕운 스님이고, 요 밑에 이제 오른쪽에 동자는 선재동자로 이렇게 표현이 됐습니다. 참 그림이 이쁘잖아요. 어, 이걸 확대 복사를 하고 거기다 또 색칠을 해가지고, 어, 한편 한편 족자로 만들어서, 어, 집에다 걸어도 아주 좋은 그런 내용입니다. 어, 요것을 이제 또 제일 뒷면, 뒷면 표지에, 어, 그 그림에 대한, 어, 찬, 찬탄과 내용 설명이 이제 있어요. 보면 선재동자가 제이 예 묘봉산, 묘봉산이라고 하는 산에 나아갔다. 그래서 참 덕운비구, 그랬죠. 참 참배하다, 참례하다. 누구를? 덕운비구를 참례했다. 이 정도는 뭐 여러분들도 다 아시죠, 이제. 예. 이런 식으로 이제, 어, 설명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시로서 이제 찬탄한 그런 내용입니다. 이것도 이제, 어, 숙제로 생각하시고 떠덤떠덤 이렇게 한번 오편 찾아가면서 또 해석해보는 그런 재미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어, 이 뭡니까, 우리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나오는 염화실지 이것도요, 전부 이제, 어, 여러분들 회비에서 만들어진 거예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거 알뜰히 그 읽어야 됩니다. 어떤 이들은 이거 가지고 읽는, 공부하는 게 여기서 강의 듣는 것보다 더 잘 되더라 하는 사람도 있어요. 어, 아주 그 마음 써서, 어, 만든 책입니다. 여기 이제 <clears throat> 구 페이지 한번 볼까요? 이 저 염화실지 구 페이지. 구 페이지 보면은 위에서, 어, 석줄 빼고 그 다음에, 어, 동그라미 있는 데서부터 보면은 하행봉이 지지, 그런데 어찌하여 다행하게도 내가 받들어서 이렇게 모실 수 있게 되었고 공부할 수 있게 되었느냐. 어. 행을 상당히 쌓았다고 하는 보살들도 오히려 화엄경은 잘 모르는 경계다. 그런데 어찌 다행스럽게도 내가 그 깊고 깊은 화엄경의 도리를 탐구하게 되었는가. 이것은 대단한 인연이고 대단한 복이다. 이거 이제 청량국사, 우리가 이제 그, 어, 왕복서 한 구절씩을 공부하는데 그 왕복서를 쓰신 청량국사가 이렇게 이제 찬탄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밑에 줄에 보면, 어, 망구 듣기 사소 그랬어요. 몸을 바쳐 그 죽을 곳을 얻었다. 화엄경을 만나고 화엄경 내용이 얼마나 심오하고 참, 어, 부처님의 깨달음이 그대로 녹아 있어서 바로 부처님 몸속에 들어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거야. 그래서 몸을 바쳐서 그 죽을 곳을 얻었다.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또 마음 다해 그 돌아갈 바가 있게 되었다. 내 마음 어디, 에, 붙들 데 없는데, 어, 사실 그 생각이 깊고, 어, 지성이 높은 사람들은 참 어디 마음 둘 곳이 사실 잘 없어요. 보통 우리 중생들은 뭐 명예에다 마음 두고 돈에다 마음 두고 사람에다 마음 두고 뭐 자기 하는 직업, 일, 어, 뭐 하다못해 뭐 집안 살림 사는 데다 마음 두고 무슨 뭐 청소하고, 어, 빨래하는 데다 마음 두고 심지어 뭐 그런 그, 어, 소소한 그런 그 삶도 있잖아요. 그런데 아주 지성인으로서 아주 뛰어난 지혜를 가진 분으로서 이 마음을 어디다 두고 살아야 될 것인가? 바로 화엄경에다 마음을 두고 산다 이 말입니다. 마음 다해 그 돌아갈 바가 있게 되었다. 어, 청량국사가 이런 표현을 했습니다. 또 몸을 바쳐 그 죽을 곳을 얻었다. 이렇게까지 표현한 거예요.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제, 이제 이러한 것을, 어, 내가 한 칠, 팔 년, 음, 됐나? 어, 전부터 이제 법화경을 이제 세상에 아주 크게 선양을 했고, 법화경 내가 아프기 전이니까, 어, 처음에 이제 <clears throat> 불교 티비에서 강의한 것이 지금 한 십이 년 전인가 그렇네요. 그때 이제 법화경을 한참 크게 설명하다가, 어, 근래 아주 법화경이 일반적으로 아주 많이 이제, 어, 보급이 돼서, 어, 상식화되다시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어, 스님들이 화엄경 공부하자고 해가지고 딱 삼 년 됐어요. 삼 년 전부터 이제 화엄경을 이제 공부하면서 또 화엄경을 이제, 어, 세상에다 좀 소개하고 알리는 그런 그 계기가 되어서 요즘 화엄경, 화엄경, 화엄경을 이제 공부해야 된다. 어, 이런 그 입장이 이제 됐습니다. 한국 불교도 수준이 상당히 높아졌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십 페이지 한번 볼까요? 십 페이지 보면은 중간에, 에, 또 그 외에도 셋째 줄에 보면은 그런 말이 있네요. 이 몸 부순다 한들 그 경사스러움을 갚을 길이 없도다. 화엄경 공부에 이 몸이 가루가 된다 하더라도 그 경사스럽고 다양함을 갚을 길이 없다. 이렇게까지 표현했습니다. 청량스님은. 음. 그 얼마나 화엄경에 대해서 심취하고 화엄경을 또 깊이 이해했겠습니까? 아, 그래서 이제 이런 표현이 있게 됐고, 그 밑에 보면 내, 아, 지난 초겨울에 대전에 광제사라고 하는 절에 갔었다. 그 절에서는 내가 번역한 화엄경을 사경하는 모임을 만들었는데 스님들이 무려 백여 분이나 동참을 했어요. 자주 연락이 옵니다. 아, 지금 몇 명 됐습니다. 몇 명 됐습니다. 하고 그래요. 거기 주지스님이. 처음에는 한 열한 명 됐어요. 그러다 차츰차츰 소문이 나가지고 스님들이 화엄경 사경하자 해가지고 한 백여 분 이상 동참을 했어요. 그리고 또 그 대전 쪽에는 그 비구니 스님들이 아주 그, 어, 활동이 아주 활발합니다. 그래서 청림회라고 하는 모임이 또 있고 한데, 어, 사경 모임에 스님들만 백여 스님 참석하고, 신도분들이 이제 그 사찰에서 한 이백여 명이 이제 참석을 하고, 그래서 날로 스님들이 숫자가 불어난다고 연락을 이렇게 해오고 있어요. 그 지금 그 여기도 이제 <clears throat> 우리 그, 어, 무선원에 공부하는 분들도 거기에 또 이제 동참이 돼서, 어, 사경, 거기서, 어, 발행한 사경지를 가지고, 어, 또 사경을 해서 오늘 또 이제 그 한 권을 사경을 다 해가지고 가지고 왔더라고요. 어, 참, 화엄경을 이렇게 공부하면 할수록, 어, 참 깊이가 있고, 정말, 어, 이 세상에 이런 보물이 또 있을까? 어, 더 이상 뭐, 이보다 더, 음, 훌륭한 보물은 없지 않은가, 아, 이러한 생각이 에, 듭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 불자님들도, 어, 이제, 부처님과 인연을 맺은 지 수십 년이 돼서 또 이런 화엄경과 인연을 이제 몇 개까지 됐으니까 참 다행 중에 큰 다행입니다. 불교 안에 이와 같은 보물이 있는데도 아 이게 인연이 안 돼가지고 어, 우리가 어, 제대로 어, 그 맛을 못 보고 어, 보물을 어, 이끌어다 쓸 줄 몰랐다고 하는 그런 처지가 아니겠습니까? 요건 이제 스님들에게 강의한 내용인데, 그 내가 한 번씩 읽어봐도 참 읽을 만한 내용이 아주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요건 이제 가지고 휴대하기 좋고 손에, 손에 싹 들어오게도 돼 있고, 이 그림 한 장만 해도 이게 엄청 어, 값비싼 그림입니다. 값으로 매길 수 없는 그림이에요. 어, 이러한 그 월간 어, 염화실지입니다. 그동안 빠진 것은 여기서 이제 사무실에서 준비하고 있으니까 있는 대로 어, 제공해 드리니까 가져가셔서 어, 알뜰하게 공부하시면 정말 아 내가 이 화엄경이라고 하는 이런 보물을 얻을, 얻었다니, 아니 나도 세상에 참 살다 살다 이런 행계를 하는구나, 아, 이런 생각이 들, 들어야 됩니다. 이런 행계를 하는구나. 화엄경이라고 하는 이런 보물을 얻다니. 예. 난 뭐 불교는 모르겠고 화엄경을 얻었다고 하는 거, 어, 이것이야말로 참 내 평생 가장 큰 보물을 얻은 것이다. 이렇게까지 에, 이해가 된다면 뭐 더 이상 음, 보람이 없죠.